귀엽고도 강렬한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필주니어 고생했어요. 네, 계단 조심하고 뒤로 내려갈게요.
계단 조심하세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손대장 또 진행을 해봐야죠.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우리 또 멋진 공연이 끝났으니까 다시 한번 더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름다운 이민사회 문화공동체 경기도 2025 경기도 Home Festival 공동사회를 맡은 하이틴 배우 손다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홍보 대사이기도 하고요. 다문화 전문 강사이기도 한 개그맨 블랑카 정철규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근데요, 우리는 친구가 왜 저랑 같이 이렇게 사회를 보게 됐느냐? 우리 친구가 우리 우즈베키스탄에서도 배우 활동을 하고요. 한국에서도 배우 오지호 씨하고 같이 또 영화를 찍었어요. 그런 대단한 배우인데요. 여기 지금 다국적의 우리 이민사회 분들이 오셨는데 우즈베키스탄 말로도 한번 인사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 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Assalomu alaykum. Man Koreyada aktrisalik qilayotgan Sondasomman. Rahmat. 네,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살람 알라이쿰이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저는 손다솜입니다.
네.
여러분 건강하세요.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경기도를 넘어서 대한민국이 문화 공동체로 하나가 되는
안산 YWCA 안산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가 주관하고 경기도가 후원하는 2025 경기 홈 페스티벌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환영드립니다. 네. 자, 먼저